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과천시 문원동에 있는 고급주택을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5개 동 23세대로 분양한 단지입니다. 지금 전용 면적이 이 집은 큰데 46에서 66, 실사용 면적이 55에서 92평 정도 되는 구조가 다양하게 나와 있는 집입니다. 테라스, 일반층, 그리고 이제 복층, 복복층 세대로 나와 있는데요. 지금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은 이제 한 개동 5세대로 이제 분양하는 단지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지하주차장으로 해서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대별 3대에서 4대 주차 가능하시고요. 전기차 충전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승강기와 방범용 CCTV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단지 같은 경우는 단지 텃밭과 그리고 단지 공원, 그리고 주민 편의시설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텃밭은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중문 미닫이 반투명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 6칸과 일괄 소등 스위치는 실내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집 세대는 그 복복층 구조로 나와 있는 집입니다. 1층에는 거실, 주방, 안방이 마련되어 있고 작은 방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 2개로 되어 있고요. 복도식 구조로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면 시스템 창호, 그리고 우물형 천장에 나인 매립 등이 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과 벽체가 아트 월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입니다. 참고로 이 집 같은 경우는 남향 배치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보조 싱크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홈바 수납장, 그리고 이제 보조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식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가전제품들은 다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집 같은 경우는 뭐 식기세척기, 후드, 일체형 구조, 그리고 환기창, 그리고 전면 시스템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 및 다용도실입니다. 냉장고, 가스쿠터 2구, 그리고 싱크볼, 세탁기, 건조기가 시공되어 있고요. 보일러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면 시스템 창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드레스룸은 시스템 장으로 해서 디귿자식 구조로 나와 있고요. 파우더룸 공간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입니다. 욕실 같은 경우는 분리형 공간으로 나와 있는데요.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 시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욕조, 그리고 이제 비데, 세면대, 하부장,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전면 시스템 창호. 이 방 같은 경우는 이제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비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 그 작은 방 쪽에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창고랑 서비스 면적이 생겼고요. 그리고 이제 계단이 나와 있습니다. 강화유리 난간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계단 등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같은 경우는 이제 복도식 구조로 해서 지금 방 2개, 그리고 가족실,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 보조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족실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요. 전면 시스템 창호, 그리고 이제 베란다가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강화유리 난간으로 안전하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호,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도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창호가 이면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방 같은 경우도 지금 베란다, 외부 베란다 테라스 공간에 아주 길게 나와 있는 구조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의 보조 주방 공간인데요. 냉장고, 그리고 싱크볼, 인덕션 2구가 시공이 되어 있고 후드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 샤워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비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3층 복복층 구조의 계단입니다. 계단 난간, 그리고 이제 센서 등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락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전면 시스템 창호, 원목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층고 높이도 2m 이상 나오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 너무도 괜찮은 구조의 다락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락 공간의 다락방입니다. 지금 박공 지붕식으로 지금 천정 구조가 되어 있고요. 천정 높이도 1.1에서 2.2m 정도 나오는데 이 방 같은 경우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환기창, 하늘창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고요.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욕실입니다. 샤워 부스, 샤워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 높이가 1.9 이상 나오는 높이입니다. 서비스 공간으로 이제 창고가 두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강화유리, 조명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망뷰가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그런 구조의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